보라색의 넓이. 그 여기 나와 있어. 1부터 2까지 넓이는 여기 나와 있어.
4분의 20,
여기가 얼마? 4분의 25.
4분의 12,
그럼 전체의 넓이는 22에서 3을 빼면 되니까 19. 맞지? 22에서 3 빼면 19에서 얘를 빼면 되겠죠.
4분의 76, 4분의,
19 마이너스 4분의 25. 19는 20이면은 4분의 200이니까. 아, 아니죠. 4분의 50이니까 그 4만 빼면 되니까 4분의 46? 아, 맞나?
그러니까 4분의 76 마이너스 25.
4분의 46.
51.
아씨, 계산이 안 돼. 뭐라고?
4분의 51.
아, 계산한 게?
네, 4분의 56.
네, 그렇답니다. 네. 그럼 4분의 50, 응?
빼기
음수 나와?
마이너스 8 하면 마이너스
아, 8이 안 되구나. 자, 그러니까 4분의 얼마죠? 12, 19, 오케이. 네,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네.
왜 안
좀만 쉬었다 할게, 좀만, 좀만.
진짜 그렇구나.
이거 선생님.
아, 네.